보면 그 조경 사무실 있는 저
그래, 여기 봐봐.
예.
바로 길 밑에 위에 들어오면 다 보여요.
이러고.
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사장님이 오게 되니까
지금 요래 됐잖아, 지금.
예, 예.
요래 뾰족하게 이렇게, 이거는 콘크리트 친다고 이래
요 뒤에 있어요.
예, 예, 예.
해놨는데, 그거는 보면, 바로 이래, 돌을 이래 나갔다, 이래.
박 사장이
예.
이래 할 필요 없고, 요 두루뭉실 약간 해도 돼. 뾰족할 필요 없고, 어차피 요 집 욕할 때 안 주니까,
알아서
그렇죠.
요 부분이 좀 얇게 이래 하면서, 요는 좀 두루뭉실 해도 상관없다는 거지.
아, 알겠습니다.
똑같이 붙일 필요 없고, 그냥 큰 돌 놔가지고, 칠하면 되니까.
예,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여튼 요 집주인 자체를 이래 붙여가지고, 이쪽, 일로 붙여가지고 하면 된다.
장소보다 이거 낫다 좋다 하면서 막 이런 얘기 한 거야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 요런 큰 돌 붙이면 이쁘게만 해주면 돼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몸이
Chapter 2.
그 도면 보니까 딱, 완전 딱 붙더라고요. 벽 쪽으로.
지금 설계해놨는 데는 좀 많이 떨어졌다고.
예.
나무 때문에 떨어놨는데, 어차피 딱 붙여가지고 저쪽 공간을 좀 확보하려고 하거든요.
예, 예, 그거 있어요, 사무실.
우리 뭐 그걸로 자주 올라오고
예. <laughs> 아, 그래. 그거 한번 들려주십시오. 그 커피 한 잔 드시고요. 그거 저 있습니다. 그럼 우리 다리 얘기는 들으시는가요, 혹시? 요 다리.
어떻게?
요거, 내가 그 우리 건축 소장님이 우리 보고 요걸 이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내가 축대로 공사하실 때, 할 때. 그 요거를 이제 사장님하고 얘기를 또 얘기를 하시라고 저한테 전화가 왔었거든요.
지금 여기도
네, 사장님 들으셨죠? 건축 소장님이 혹시 전화 안 오시던가요? 다리 우리가 공사하는 걸로 좀 해달라고.
예. 이걸,
예, 예.
이것도 뭐 우리 보고 하고
예, 우리 보고 좀 해달라고 축대하면서.
뭐 해줘도 돼요. 2m.
한 6m 정도 나와요. 어차피는 뭐 거의 필요 없으니까 하려면 다 해야 되네.
다 해야지, 다 해야지, 이제.
아니 그래 필요 없는데 하려면 여기서 다 해야 되겠.
예, 다 해야지. 어차피 차 이제 살락하면은,
그렇죠. 다 하는 게 맞지.
다 해야지. 이게 약해가지고 되겠나? 좀 부사고 해보고 싶은데.
요거야.
야, 야.
이거는 뭐 차 탈 일이 있습니까?
맞아요. 사장님하고는 관계 없어요.
관계 없어요.
예. 아, 예. 우리는 요거만 간단하게 하면 되지.
예. 이렇게, 저런 생각하는데,
아, 이거는 길만 하고, 길은
길만 하고,
예, 길만 하고,
요 하고, 뚜껑은 저까지
예,
예,
덮자.
예.
뚜껑, 예, 그냥 덮어달라고.
걷는 거는 뭐, 저건 안 해도 안 돼요?
아니, 그,
승용차에 왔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기성, 아니,
그죠?
왜냐하면, 뚜껑을 덮어놓으면 큰 차들이 가다가 피합니다.
이렇게 하면은,
승용차만 들어가라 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 큰 차 들어가다가 퍽 작살나요. 우리 포크레인 지나가도요, 내가 또라 빠져가지고,
그 벅 내려왔습니다, 바로.
깨져가지고요. 대번 내려앉았본데 내가 구청에다 전화해가 내가 막. 안 돼요. 사고 나면 물어줘야 돼요.
예.
그래, 하려면 제대로 하고 안 하면 안 덮는 게 나아요.
그래, 뭐, 그래, 뭐, 이 망으로 하면 그거는 어떻게 해요, 망으로.
무슨 기성품이 없고, 우리가 요 수로를 묻으면, 기성품을 요 갖다 묻으면, 그거에 맞는 기성품이 요 뚜껑이 나와요. 근데 이거는 여기에 자체적으로 그냥 이리 새끼다 대 가지고 쳤는 거기 때문에 기성품이 없다니까.
맞춰야 된다.
예, 마찬가지.
그건 나중에 하고, 요 앞에 요거만 일단 또 하고, 그 요까지 요서 뺑 돌아가면서, 그러고 뭐, 저 흙 좀 차야 되죠, 그죠?
예, 예.
그거 안 그래도 그 올라가다가 여 지어가지고
예, 예. 예, 예.
아, 우리 덤프
우리가 그 이를 모았어요.
예.
빠질까봐. 예.
그 흙 좀 채워놓고, 뒤에 어차피 요, 아까 했니까 이거 다 흙 아니고,
예. 예, 예.
예, 이렇게 오늘 다리 공사를 이제 견적을 내려왔습니다. 야, 근데 보기보다 점점점 일이 커지는데, 이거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열심히 이 현장을 마무리 짓도록 노력하겠습니다.